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선생님과 함께 고등수학하 들어가기 전에 저번 시간에 뭘 배웠는지 한번 전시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저번 시간에는 예, 어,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을 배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에서 식을 전개해서 푸는 경우에서 여기는 뭐 우리나라 구정교과서도 자주 나오는 문제긴 한데 실수로 전개하지 않고 각각의 최소값을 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만족하는 최소값을 구하는 에이비가 모순이 되기 때문에 안 된댔죠. 그래서 전개해서 푸는 걸 가르쳐줬고, 그리고 약간 식이 변형된 최소값을 구해봤습니다. 자, 오늘 배울 건 뭐냐면요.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과 절대부등식 활용인데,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은 사실상 지금 이제 교육과정에서 어떤 교과서는 많이 빠져 있거든요. 하지만 모의고사는 주로 단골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됩니다. 자, 먼저 문제를 볼게요. 엑스, 와이가 실수일 때 다음으로 답하시오. 자, 일단 기본 전제 조건이 엑스, 와이가 실수입니다. 그죠? 일 번은 뭐랬냐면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제곱이 사랍니다. 엑스제곱 더하기 와이 사일 때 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범위를, 범위를 구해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범위를 구해라는 문제 맞죠? 자, 그러면 어, x, y가 실수이고 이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에서 어떻게 되냐면 얘를 잘 보세요. 사하고 삼을 보세요. 따로따로 풀어가지고 이렇게 적어봅니다. 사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뭡니까? 뭐보다 크났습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죠? 예, 네, 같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뭐냐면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오. 맞죠? 이십오가 되겠죠? 이십오고 여기는 사니까 맞죠? 백이죠? 그래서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제곱은 백보다 작거나 같다는 이런 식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얘를 어, 제곱을 없애면 어떻게 됩니까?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백이니까 십과 예, 마이너스 십을 이 사이다. 이런 식이 되겠죠. 뭐 쉽죠? 범위를 구해라. 어, 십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십보다 크거나 같다. 만약에 최대값을 구해라. 십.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이 되겠죠. 자, 연습해랬죠. 이때 등호는 언제 성립합니까? 등호. 등호는 사분의 x는 맞죠? 사분의 x는 등호는 어, 사분의 x는 삼분의 y 때 성립한댔죠. 등호 성립하는 조건은 이겁니다. 그죠? 사분의 x는 삼분의 y 때. 이것도 알고 있으면 좋죠. 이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보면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오다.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는 오다. 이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최소값을 구합니다. 아, 이놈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또 삼과 사를 쳐다봅니다. 이 힌트를 잘 얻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그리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또 뭡니까? 그렇죠. 삼 엑스 더하기 사 와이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은 게 우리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죠. 근데 여기서 뭐 주어졌냐면 이번에 얘가 주어졌습니다. 방금 문제는 얘가 주어진 건 아니고요. 얘가 뭐라 주어졌냐면 오로 주어졌습니다. 오를 대입해볼까요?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구, 십육, 이십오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보다 크냐면 오를 대입해볼까요? 오를 하면 이십오죠. 맞죠? 그럼 얼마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양변에 이십오를 나눠주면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최소값은 뭐죠? 일이죠. 선생님이 말했죠. 그냥 넘기지 말고 이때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했죠, 쌤이? 그렇죠? 삼분의 x는 사분의 y 때는 이 등호가 성립할 겁니다. 사 엑스는 삼 와이 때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왜 물어보냐면 모의고사에서 이런 조건을 물어볼 때가 있기 때문에 이건 습관적으로 머릿속에 같이 기억을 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 문제를 볼게요. 그 다음 문제는 절대부등식의 활용입니다. 활용은 좀 어렵죠, 보통. 학생들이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우리가 일 차 방정식 활용, 막 활용 나오면 막 미리 겁을 먹는데 팩트만 잡고 마지막을 뭘 물어보는지 x를 뭘 잡을지 이걸 잡아, 잡으면 돼요. 볼게요. 오른쪽 그림같이 수직인 두 벽면 사이를, 수직인 두 벽면이 있습니다. 여기도 벽면, 벽면. 수직이랍니다. 얘도 벽면이면 벽면. 길이가 이십 미터인 철망으로 막은 삼각형 모양 닭장이 있다. 자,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벽면이면 벽면. 벽면이 쫙 이렇게 있는데 다 벽이란 거죠, 벽. 근데 길이가 이십 미터인 딱 이렇게 해서 이 길이를 줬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닭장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삼각형의 닭장 보입니까? 예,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때 이 닭장의 밑면 넓이, 자, 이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이 단면 밑면 넓이 최대값을 구해라 이 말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X, Y 잡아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선생님이 잡아볼게요. 이걸 X 잡아볼게요. 가로 길이, 세로 Y 잡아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뭐냐면요, 제일 빨리 보이는 건, 아, 이걸, 이거까지 잡으면 안 되겠죠. 이걸 Y 잡았죠. 닭장 길이까지. 벽면이고. 우리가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직각삼각형 나오면 피타고라스 정리. 그렇죠? 피타고라스 정리 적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의 제곱. 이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보세요. x도 양수고 y도 양수니까 x제곱도 당연히 양수고 y제곱도 양수입니다. 어떤 학생들은 제곱만 들어가면 아, 코시 슈바르츠 써야지 하는데 x제곱 y제곱도 산수기하 써지잖아요. 변의 길이는 제곱해도 양수니까 산수기하 써지죠. 산수기하는 써지는 거거든요. 그럼 볼게요. x제곱 더하기 y제곱 양수니까 이가 넘어가면 이의 루트에 x제곱 y제곱이 됩니다. 맞죠? 자, 원래라고 하면 아무 말이 없으면 이거는 절대값 x예요. 하지만 x가 양수죠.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는 양수면 그대로 양수 t 나온 거 알잖아요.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한번 적어줍니다. 중삼 때 복습이니까. 얘는 t 나와서 그냥 이의 엑스와이입니다. 그럼 절대값 없어지는 거죠. 그럼 너무 쉬워진 게 우리가 물어본 게 물어본 게 뭡니까? 닭장의 넓이 최대값. 이 닭장의 넓이 최대값이거든요.
조금 지나가 볼까요? 그럼 최대값은 삼각형이니까요. 이분의 일의 엑스와이가 삼각형이잖아요. 이 최대값 넓이 구합니다. 근데 엑스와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엑스제곱도 와이제곱은 또 뭔지 압니까? 이십의 제곱이니까 사백이잖아요. 그럼 식을 바꾸면요. 이엑스와이는 이렇게 되잖아요. 따라서 엑스와이는 어찌 됩니까? 엑스와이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이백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구하는 건 뭡니까? 이분의 일 엑스와이죠. 따라서 양변에 이분의 일을 곱해줘봐야 부등 안 바뀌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백이니까 최대값 나왔죠. 그렇죠. 백입니다. 백. 이놈의 최대값은 뭐다? 백이 된다는 거죠. 단위를 볼까요? 이십 미터네요. 그럼 나중에 백 제곱미터다. 단위만 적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물론 학생들이 서술형이 나면 어, 당황할 수 있겠지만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이런 것들 적어줘야 되겠죠. 그, 이겁니다. 이거 임으로 예를 들어 이제 서술형 준비하면 뭡니까? 이러면 산술, 코시 마치 알잖아. 기하 평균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적어준답니다. 이렇게 적으면 전혀 어렵게 없죠. 이렇게 산수기하 평균이 뭔지도 얘기해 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답니다. 밑에 문제도 여러 가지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 파트를 당하지 않아야 되는 건 조건도 적어주고 이렇게 영보다 크다 적어주고 그럼 산수기하 평균에 의하여 이런 말 적어주고 따라서 최대값이 얼마다 이런 적어주고 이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너무 지레 겁을 먹어서 아 나는 증명 한번 보여라 나 싫어 이렇게 하면 어, 사실은 점수를 가져갈 게 크게 없거든요. 예. 이까지가 우리가 배운 절대부등식이 어, 나올 수 있는 문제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또 꽤 다 중요하지만 새로운 파트 함수로 넘어갈 겁니다. 함수가 뭔지 함수가 뭔지 알아볼 거고 그 부분은 어, 여러분들이 미리 예습해야 되겠지만 이까지만 공부해도 선생님하고 천천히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함수 파트도 중요하거든요. 예. 다음 시간까지 또 여러분들 예, 열심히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